그 할아버지의 충격적인 정체가 밝혀졌습니다. 사실 저는 그 할아버지가 누구인지 전혀 몰랐어요. 그냥 길에서 우연히 만난 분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며칠 뒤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를 일궈낸 창업자셨어요. 하지만 은퇴 후에는 절대 언론에 나오지 않으셨죠. 그래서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던 겁니다. 더 놀라운 건 그분이 저에게 말씀하신 세 가지 질문이 바로 자신의 성공 비결이었다는 거예요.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이야? 넌 언제 죽을 건데? 그렇게 살아? 넌 지금 남의 인생을 살고 있어? 이 세 가지 질문으로 그분은 평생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고 하더라고요. 사업을 시작할 때도 직원을 뽑을 때도 투자를 결정할 때도 항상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10년 걸릴 일을 1년 만에 해냈고 수많은 실수를 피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정말 중요한 것에만 집중했기 때문이죠. 저는 그 할아버지를 다시 찾아뵙고 싶었지만 안타깝게도 한 달 뒤 돌아가셨어요. 하지만 그분이 남겨주신 이 세 가지 질문은 지금도 제 인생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매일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. 분명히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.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마지막에 제게 남겨주신 메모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. 그 내용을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.